안녕. 괜찮아. 이거 애기 세제로 빨아서 왔어.
애기 세제.
얘기를 듣고 아까
내가 기억을 또 내 자식한테 불러주고.
잠을 잔다는 건 자기 그냥 무장해제하는 거잖아요. 그런 상태로 만드는데 도움을 준다는 것만큼 더 훌륭한 게 어딨어요.
Hello. Hi. Looking forward to talking to you guys about Lullaby. It's fantastic. You're all going to.
다양한 음악 형태의 작업을 하는 작곡가들이 모여서 뭐랄까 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그 욕구들로 아름답게 의견이 나눠지는 시간.
저는 지금 10개월 아들하고 33개월 딸을 두고 있는 우현민입니다.
아들한테 사랑을 노래해주고 싶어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.
이제 아빠도 잘할 수 있다를 굉장히 보여주고 싶었어요.
아이와 엄마만이 갖고 있는 그 교감이라는 게 있잖아요. 둘만의 시간, 둘만의 고요한 시간.
항상 보고 싶지만 그럴 수 없어 지안에게 미안해.
지금처럼 늘 언제나 밝고 예쁜 미소를 잃지 마렴. 사랑해 윤서 윤호야.
엄마들마다 템포가 다 다르고 호흡이 다르고 그리고 그 엄마들의 개성에 따라서 가사를 접근하는 방법도 달라요. 그 자기의 목소리처럼 자기의 소리가 있는 거죠. 자기의 음악이.
편안하게 다가오는 건 2번이거든요.
그래요? 그럼 2번으로 하세요.
네.
뭘 해도 상관없어요.
변화를 줘야 되는 거죠. 그런 걸 이제 해보면 되는 거예요. 엄마들이 자장가를 만든다고 할 때 그 자장가가 음악적으로 굉장히 훌륭하지 않아도 엄마의 목소리로 전달되면 그건 최고의 자장가겠죠, 아이한테.
이렇게 가사도 제가 직접 이렇게 써보고 하면서 이렇게 아이들과 지내왔던 지난 시간도 생각해보고 저 되게 행복했던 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